펠리칸이야, 펠리칸이야, 또 펠리칸이야, 펠리칸이야. 안녕하세요.
이게 다들 티켓을 얻을.
아구모님이 그거랑
솜사탕, 핑크색이네. 누굴 먹어볼까? 나를 구해볼까?
어, 그렇구나.
왜 이렇게 다 모여있어요, 여기? 왜 이렇게 다...
원지님 또 서버했다, 서버했다. 진짜 끼일 수도 있지만.
누가요?
<laughs>
아니, 이거 사브이치 아니잖아요. 뭐야? 부서!
인간이? <laughs> 내 직업 줄까요? 나 생존주의자.
띠룩띠룩 띠룩 띠릭띠릭.
아, 오케이.
아무도 안 죽었어.
여기도 길이 있네?
나 생존주의자.
있어요.
이겨라. 펠리컨 이겨라.
한 명 죽었어.
오케이, 오케이.
봉제인형 뭔지. 봉제인형 뭔지.
짜루.
방토님, 방토, 아구몬, 아구몬이야?
공주인형님, 그 룰렛 돌리는 데 가면 이제
그 색깔 누구지?
응?
<laughs> 큰일 났. 일단은 카지노 입구에 시체고요. 저랑 뱅뱅님이랑 계속 룰렛 앞에서 떠들다가 내려오니까 죽어 계세요. <laughs>
어머, 무서워요.
조리퐁님 탕크인 것 같은데.
어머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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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제 목소리
조리퐁님이 죽였어요?
조리퐁님.
파티예요, 혹시?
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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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치리치리 뱅뱅.
아, 귀여워.
귀여워.
저 사람 죽여요! 뱅뱅님 죽여요!
왜요, 왜요, 왜요?
저리뽕이 달죠?
방토님, 조리퐁님 탕크 확실해요?
저는 조리퐁님으로 기억하고 있어서.
오케이.
오케이.
제가 찍어본 사람이
그 아마추어 아닐 거예요.
방토님 믿어요.
그 신도범일
찌리찌리
악마가
거예요.
뱅뱅.
떴는데 사람이 조리퐁님으로 기억하고.
빙빙.
어머,
신도범이면 조리퐁님이 죽어 있어야 돼요.
어머.
죽었.
펠리컨이 있나?
직업 바꿨나?
그러게요. 방토님, 손님.
펠리컨이 있나라는 말이 왜 나와?
아니, 펠리컨이 있을 수도 있잖아. 저 사람이 맞을 수도 있잖아요.
아니, 근데 펠리컨이냐는 말이 왜 나와요? 오리 한 명.
펠리컨이에요? 이번 중립? <laughs>
빙글빙?
몰라요? 그런가?
아, 폭탄! 어, 롤러코스터다.
롤러코스터 떴는데.
아이씨, 아씨. <laughs> 아봐, 펠리컨 때문이라니까.
캥님 사보? 그 500점 맞춰봐요, 캥님. 그러면 적어줌.
아니에요. 그거 했어요.
그 도전과제 깨짐.
우리가, 우리 한 명밖에 없는데 무슨 사보예요.
뭔 소리예요?
들었어요, 저 아까 전에.
아, 너무해. 나 하나만 더 하면 또 룰렛 돌릴 수 있는데. 룰렛 돌리게 해주세요.
랄라.
룰렛 돌리게 해주세요.
아,
랄랄랄랄랄라. 성전주의자도 없지롱.
근데 사보를 안 하시네?
랄랄라, 랄랄라.
제발 오리가 썰어주세요.
뭐?
오리가 썰어주세요.
우리가 죽었잖아요.
그거 안 하셨을까?
아니, 오리가 하나, 아, 우리 오리 하나밖에 없지?
네, 하나예요.
그리고 오리 하나밖에 없어요. 오리 하나, 중립 하나라서.
어디 갔어?
아, 그래서 더 펠리컨 남아있다고 하신 거구나.
아, 그래서 펠리컨 하나 샀다고 한 거예요.
제발 저 미션하게 해주세요. 저 카지노 돌리고 싶어요.
싫어요. 싫어요. 싫어요.
우, 우, 우.
웽, 싫어. 나랑 같이 살아. 나랑 같이 여기서 평생 살아. 절대 나갈 수 없어.
싫어요. 싫어요. 오리가 하나 있는 걸 몰랐어요. 죄송해요, 방토님.
아니, 나는 막 깼는데 사람들이 반응이 다 이상해가지고 왜 그러지? <laughs>
나는 펠리칸이니까요.
아니, 심지어 나랑 먼지님까지도 반응이 이상해가지고 내가.